저등급 교종은 양성종양인가요? 아니요, 무조건 수술해야 하는 악성종양입니다. 안녕하세요. 의학 알려주는 남자 의알남 닥터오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되니 부탁드립니다. 오늘은 저등급 교종의 경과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우선 많은 분들이 잘못 알고 있는 부분이 저등급 교종은 지켜봐도 되는 양성종양인가에 대해서입니다. 간혹 다른 병원에서 저등급 교종이고 양성이니 지켜보자 하거나 방사능 치료만 합시다 라고 하는 경우가 있는데, 이것은 잘못된 지식이고 잘못된 치료 방법입니다. 저등급 교종은 malignant transformation, 즉 악성 변형이 지속되어 결국에는 교모세포종으로 가게 되는 악성 종양입니다. 이미 많은 논문에서 저등급 교종이 결국에는 고등급 교종으로 간다고 밝히고 있고, 실제로 환자들도 그러한 경과를 밟고 있습니다. 저등급인 만큼 주변으로 퍼지거나 증식되는 속도가 교모세포종에 비해 느리고 크기가 작기 때문에 평균 수명은 십 년, 이십 년 할 정도로 긴 편입니다. 그런데 이 수명은 수술적으로 제거를 하고 난 이후에 알맞은 방사능 치료나 항암 치료를 했을 때의 이야기입니다. 그래프를 보시다시피 저등급 교종도 결국 평균 수명이 정해져 있는 악성 종양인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일 년에 약 이 밀리미터 정도씩 부피가 증가하며 크기가 점점 커진다고 알려져 있고, 건강검진을 통해 우연히 발견하거나 증상이 없을 때 발견해서 치료하는 경우가 증상이 생기고 나서 치료하는 경우에 비해 수명이 더 높다고 이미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또한 수술적인 측면에서 보면 수술 전 종양 크기가 작았던 경우 수술 후 재발 없이 오래 살 확률이 더 높았고, 수술할 때 종양을 완전히 제거할수록 평균 수명이 더 높았다고 밝혀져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저등급 교종은 빨리 발견하는 것이 좋고, 발견한 경우 바로 수술적 전절제를 하고 이후에 알맞은 치료를 하는 것이 평균 수명을 높인다고 결과가 나와 있고, 이것이 사실입니다. 이러한 결과가 있는데도 양성 종양이니 지켜보자고 한다면 이는 수명을 깎는 행위입니다. 마지막으로 저등급 교종 영상을 잠깐 보겠습니다. 이렇게 엠알아이 상에서 하얗게 보이며 조영제를 사용한 이후에도 특별히 조영 증강되어 보이지 않는 경우 의심할 수 있습니다. 또한 혈류를 보는 엠알아이에서 종양이라면 보통 피가 더 많이 가는 모습을 보이는데, 오른쪽 사진처럼 종양 부위가 더 초록색으로 보이는 것을 알 수 있고, 이는 혈류가 더 많이 간다는 것입니다.
위 영상 소견으로만 보면 저등급 교종을 강력하게 의심할 수 있고, 이렇게 의심되는 경우 바로 수술하는 것이 원칙입니다. 간혹 엠알아이에서 하얗기는 한데 크기가 너무 작고 종양을 의심하기에는 어려운 경우가 있습니다. 이러한 경우에는 한두 달 경과 관찰하면서 엠알아이를 다시 찍어 크기가 증가하는지 종양으로 의심할 수 있는지 확인하게 됩니다. 하지만 이전에 보여드린 것처럼 영상에서 저등급 교종이 확실하게 의심되는 경우에는 무조건 수술을 해야 합니다. 지켜보거나 방사능 치료를 하자고 하는 경우엔 틀린 내용입니다. 네, 오늘은 저등급 교종의 예후와 경과, 그리고 수술의 타이밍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추후에 저등급 교종의 수술 후 방사능 치료, 항암 치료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